청주 등호 사인 연합뉴스 이승민 기자 등호 사인 청주 사창·봉명·서청주교 사거리 일대 이산화질소 노 농도가 기준치를 초과한 것으로 나타났다. 청주 충북환경운동연합이 이십일일 공개한 올해 청주 주요도로 마흔 곳의 이산화질소 농도 측정 결과에 따르면 봉명 사거리가 평균 삼십오 점 구 피피비를 기록, 기준치 연평균 삼십 피피비 이하를 가장 많이 넘어섰다. 사창 사거리 삼십이 점 구 피피비, 서청주교 사거리 삼십 점 사 피피비, 복대 사거리 이십구 점 이 피피비, 도청 서문 이십팔 점 칠 피피비, 이 그 뒤를 이어 수치가 높았다. 이산화질소 농도가 높은 곳은 대부분 차량 통행이 많은 도로 주변이었다. 공원이나 산 인근 조사 지점은 상대적으로 농도가 낮았다. 이산화질소는 호흡기계에 영향을 미치며 오존을 생성하고 산성비를 일으키는 물질로 알려졌다. 이산화황, 소, 은 측정 지점 열다섯 곳 모두 기준치, 스문의 시간 평균 오십 피피비 이하였다. 충북환경운동연합은 이날 충북 엔지오센터에서 대기질 시민 모니터링 토론회를 열고 청주시의 대기질 현황을 진단하고 개선 대책을 모색했다. 이성우 충북환경운동연합 정책국장은 청주시가 유해가스 배출 허용 기준을 강화하고 자동차 운행 수요를 체계적으로 관리해야 대기질을 개선할 수 있다고 주장했다. 이번 조사는 삼, 오, 칠, 구, 십일월 총 다섯 차례의 차례 측정한 결과의 평균값을 내는 방법으로 이루어졌다. 대기질 분석은 대전대 환경공학과 환경모니터링 연구실이 맡았다. 로고즈 골뱅이 이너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칠년 십이월 이십일일 십사, 이십삼 송고.